안녕하세요. 스위쳐 싸기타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올류 카렌스 2.0 lpi 프레티지 2 0 1 4년식 2013년 12월 lpg 오토 흰색에 10만 5천키로입니다. 가격은 1190만원 나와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필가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우석 깨끗하고요키로수는 10, 10만 5천 키로입니다. 자, 운전석 조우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통풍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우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핸드. 자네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구요 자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스타트 버튼 루밀러 하이패스 블랙바스 2채널 나와 있습니다 AP 차량이구요 지금처럼 고유가 시대에는 아무래도 네 어, 가솔린보다는 더 연비가 더 좋습니다 수이차싸기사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롭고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신용자 화이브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 b 손해 보험사. 킬로수 105,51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56 카렌스 8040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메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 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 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루 카렌스 2.0 LPI 프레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